조선 태종 17년 한양에서 사흘 길을 걸어야 닿는 깊은 산속에는 세상 사람들이 절대 알아서는 안 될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모든 인간의 생과 사가 기록된 저승의 장부가 보관된 곳이었죠. 그 두꺼운 장부에는 태어날 아이부터 늙은 할머니까지 이 땅의 모든 사람 이름 옆에 정확한 죽음의 날짜가 빽빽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천년을 이어온 절대 불변의 법칙이었죠. 하지만 그날 그 불변의 진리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감히 하늘의 뜻을 거역하고 그 신성한 장부를 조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궁중의녀 서연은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대전 마마의 건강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29의 나이에 이미 궁중에서는 손꼽히는 의술 실력을 인정받은 그녀였죠.
이상합니다.
서연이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지난달 위독하다던 좌의정 어른이 갑자기 건강해졌고 올 봄 죽을 병에 걸렸다던 병조판서 또한 언제 그랬냐는 듯 멀쩡했습니다. 더 이상한 건 모두 권력의 중심에 있는 인물들이라는 점이었어요. 분명 맥을 짚었을 때는 서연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30년 의술을 해온 그녀의 스승도 이런 일은 본 적이 없다고 했거든요. 그날 밤 서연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커다란 장부에서 누군가의 이름이 지워지는 꿈을. 한편 한양 도성에서는 서연의 오빠 철수가 포졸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32의 철수는 한양에서도 이름난 포졸로 그 어떤 사건도 해결하지 못한 적이 없었죠.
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철수가 동료에게 말했습니다. 최근 들어 죽었다고 신고된 사람들이 멀쩡히 살아서 돌아다니는 일이 연이어 발생했거든요. 처음에는 착각이라고 여겼지만 이미 6번째였습니다. 모두 나이 많은 권세가들이었어요.
혹시 누가 일부러.
철수의 예리한 직감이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지 못했죠. 자신의 여동생 서연이 이미 이 기이한 사건의 중심에 발을 들여놓았다는 것을. 바로 그 시각, 인간 세계와 저승 사이의 경계에서 한 존재가 심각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저승사자 명진이었죠. 40년 동안 인간들의 생사를 관장해온 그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명진의 손에 들린 생사장부에서는 계속해서 이름들이 사라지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은 사라진 이름들의 주인이 모두 살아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승의 법칙이 무너지고 있었어요.
누군가 고의로 이런 짓을 하고 있다.
명진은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저승의 장부를 조작할 수 있는 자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죠. 적어도 그가 알고 있는 한은. 명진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직접 인간 세계로 내려가 진실을 파헤치기로 한 것입니다. 서연은 그날 밤 이상한 꿈에서 본 장소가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새벽, 그녀는 궁을 벗어나 꿈에서 본 그 산을 찾아 나섰죠. 한참을 헤매던 중 폭포 뒤편에서 희미하게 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상해. 분명 꿈에서 본 그곳인데.
폭포 뒤로 들어서자 그곳에는 이 세상 것이 아닌 신비로운 공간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공중에 떠있는 거대한 장부가 스스로 페이지를 넘기고 있었고 그 안에는 수많은 이름들이 금색 글씨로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서연은 무의식적으로 그 장부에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죠. 어떤 이름 옆에 적힌 날짜가 지워지더니 새로운 날짜가 써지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 거지?
하지만 그때 등 뒤에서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이곳에 들어올 수 있단 말인가?
서연은 깜짝 놀라 뒤돌았습니다. 그곳에는 키가 크고 창백한 얼굴의 남자가 서 있었어요. 검은 옷을 입었지만 일반적인 한복과는 달랐습니다. 마치 공기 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저는 그냥 궁금해서.
그냥이라고. 1000년 동안 단 한 명의 인간도 이곳에 발을 들여놓은 적이 없는데 너는 대체 누구냐?
서연은 본능적으로 이 남자가 범상치 않은 존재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눈빛에서 절망과 분노가 섞여 있음도 느꼈어요.
저는 궁중의녀 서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누구시죠? 그리고 이곳은?
나는 저승사자 명진이다. 그리고 이곳은 모든 인간의 생사가 기록되는 곳이지. 하지만 지금 큰 문제가 생겼다.
명진은 서연을 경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인간이 혹시 이 사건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라, 이것이 바로 생사장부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는 날까지 모든 것이 정해져 기록되는 천명의 책이지.
서연은 장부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정말로 수많은 이름들이 적혀 있었고 각각의 이름 옆에는 날짜가 두 개씩 적혀 있었어요. 하나는 태어난 날, 다른 하나는
이 날짜는 죽는 날인가요?
그렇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누군가 고의로 이 죽음의 날짜를 바꾸고 있는 것이다.
바로 그 순간 서연의 눈앞에서 또 다른 이름의 날짜가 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김판서라는 이름 옆에 적힌 날짜가 사라지더니 새로운 날짜가 나타났어요. 원래 날짜보다 무려 30년이나 늦춰진 날짜였습니다.
이 김판서라는 분, 혹시 병조판서 김대감님인가요?
내가 아는 사람이냐?
네. 최근에 갑자기 건강해지셔서 궁에서도 모두들 신기해하고 있었어요. 분명히 죽을 병에 걸리셨다고 들었는데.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확실해졌거든요. 누군가 생사장부를 조작해서 특정 인물들의 수명을 늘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한양 도성에서는 철수가 점점 더 이상한 사건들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죽었다고 알려진 사람들이 멀쩡히 살아서 나타나는 일이 계속 발생했거든요.
할머님, 정말로 지난주에 돌아가신 최어른을 보셨다고 하십니까?
포졸님, 제가 눈이 어둡습니까? 분명히 상여를 따라 곡을 했는데 어제 시장에서 떡하니 나타나셨다니까요.
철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미 10번째 신고였어요. 모두 나이 많은 권력자들이었고 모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동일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뭔가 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때 또 한 할머니가 철수에게 다가왔습니다.
포졸님, 저희 동네에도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관청에서 일하는 정서방이 죽었다고 해서 초상을 치렀는데 사흘 뒤에 멀쩡하게 나타났다니까요.
그분도 나이가 많으십니까?
아니에요. 아직 젊은 양반인데. 다만 요즘 벼슬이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철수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나이가 아니라 권력과 관련이 있다는 새로운 단서였거든요. 명진은 서연을 똑바로 바라보며 충격적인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이 일이 시작된 지 벌써 석 달이 되었다. 처음에는 한두 명이었는데 이제는 하루에도 수십 명씩 장부가 조작되고 있어.
서연은 생사장부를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정말로 곳곳에서 지워진 흔적들이 보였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조작된 이름들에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들 모두 높은 벼슬아치들이네요. 그런데 누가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문제다. 저승의 장부를 건드릴 수 있는 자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야 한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장부에서 이상한 기운이 흘러나왔습니다. 마치 누군가 지금 이 순간에도 장부를 조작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서연은 본능적으로 그 기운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죠. 장부 뒤편에 숨겨진 또 다른 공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붉은 옷을 입은 정체불명의 그림자가 무언가를 하고 있었어요. 그림자의 정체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것은 수백 년 전 저승의 규칙을 어기고 추방당한 타락한 저승사자였어요. 이름은 혈음이었습니다.
혈음, 내가 살아있었구나.
혈음은 천천히 돌아보며 비웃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반쪽이 썩어 문드러져 있었고 눈에서는 붉은 빛이 흘러나왔어요.
명진아, 오랜만이구나. 아직도 그 고리타분한 규칙을 지키며 살고 있느냐?
너는 이미 죽었어야 할 존재다. 어떻게 다시?
죽었다고? 하하, 나는 죽지 않는다. 인간들의 탐욕이 있는 한 나는 계속 존재하지.
서연은 두 존재 사이의 대화를 들으며 소름이 돋았습니다. 혈음이 생사장부를 조작하는 이유는 단순했어요. 권력자들과 거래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명을 늘려주는 대신 그들의 영혼을 조금씩 빼앗아 자신의 힘으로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영향으로 조선 왕조 전체가 서서히 부패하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죽어야 할 탐욕스러운 권력자들이 계속 살아남으면서 나라가 썩어가고 있었던 거죠. 혈음이 서연의 존재를 알아차렸습니다.
오, 인간이 여기까지 왔구나. 이건 예상치 못한 변수네.
서연, 당장 이곳을 벗어나라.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혈음이 손을 휘두르자 무수한 검은 그림자들이 서연을 향해 달려들었어요. 서연은 필사적으로 도망쳤지만 저승의 존재들을 따돌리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이 현실일 리가 없어.
하지만 이것은 분명한 현실이었어요. 그녀가 우연히 발견한 저승의 세계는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명진이 뒤쫓아오며 검은 그림자들을 막아주었지만 혈음의 힘은 생각보다 강했어요. 서연은 가까스로 인간 세계로 돌아올 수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큰 충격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조선 전체가 위험에 빠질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자신 같은 평범한 의녀가 과연 이런 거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서연은 궁으로 돌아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저승에서 본 모든 것이 꿈만 같았지만 손에 남은 상처가 그것이 현실임을 증명했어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다음 날 아침, 서연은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오빠 철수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한 거죠. 아무리 믿기 어려운 이야기라도 철수만큼은 자신을 믿어줄 것이라고 확신했거든요. 서연은 급히 편지를 썼습니다. 평소와 달리 매우 긴급하고 심각한 내용이었어요.
오빠, 당장 저를 만나주세요.
조선 전체의 운명이 걸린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편지를 받은 철수는 여동생의 평소 성격상 이런 과장된 표현을 쓸 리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분명 무슨 큰 일이 벌어졌을 거라고 직감했죠. 그는 즉시 궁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어요. 이미 혈음이 서연의 움직임을 감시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철수는 여동생이 하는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서연아, 내가 하는 말이 정말이냐?
오빠, 저도 믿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이건 현실이에요. 오빠가 조사하던 그 이상한 일들도 모두 이것과 관련이 있어요.
철수는 자신이 파악한 사건들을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권력자들, 그리고 그들의 공통점. 서연의 이야기가 황당하긴 했지만 지금까지의 모든 수수께끼를 완벽하게 설명해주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명진이라는 저승사자가 도와줄 거예요. 하지만 혈음이라는 존재가 너무 강해서.
바로 그 순간 주변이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나무잎들이 바람도 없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등불의 불꽃이 이상하게 흔들렸어요. 혈음의 기운이 감지된 것입니다. 두 남매는 본능적으로 등을 맞대고 경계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붉은 눈빛이 번뜩였거든요.
혈음, 감히 인간 세계에서까지 해를 끼치려 하느냐.
명진이 나타나 서연과 철수 앞을 막아섰습니다. 그의 몸에서는 푸른 기운이 흘러나왔고 혈음의 붉은 기운과 충돌하며 강렬한 빛을 만들어냈어요.
네, 저분이 저승사자라는.
오빠, 뒤로 물러서세요.
혈음의 웃음소리가 밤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는 직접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그의 악한 기운만으로도 주변의 나무들이 시들어갔어요.
명진아, 내가 인간들과 손을 잡는다고 해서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이미 조선의 절반 이상 권력자들이 나와 계약을 맺었다.
명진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던 거죠. 혈음의 영향력이 이미 조선 조정 깊숙이 침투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명진은 포기할 수 없었어요. 천년 동안 지켜온 저승의 질서를 무너뜨릴 수는 없었거든요. 그는 서연과 철수를 보호하면서도 혈음과 맞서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혈음이 물러간 후 세 사람은 안전한 곳으로 피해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혈음의 힘이 너무 강해졌다. 이미 수백 명의 권력자들과 계약을 맺어 그들의 영혼 일부를 흡수했기 때문이지.
그렇다면 방법이 없는 건가요?
한 가지 방법이 있다. 생사장부의 근본을 다시 써야 한다. 하지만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죠?
1000년 전 첫 번째 생사장부를 기록할 때 사용된 신성한 붓이 필요하다.
그 붓은 한양에서 가장 깊은 곳, 종묘 지하에 숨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강력한 결계가 쳐져 있어서 저승사자도 쉽게 들어갈 수 없었어요.
인간이라면 들어갈 수 있나요?
그럴지도 모른다. 하지만 너무 위험해. 그 안에는 수많은 시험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하지만 서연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자신이었고 끝내는 것도 자신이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철수 역시 여동생을 혼자 보낼 수는 없다며 함께하겠다고 했어요. 종묘 지하로의 잠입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철수의 포졸 신분을 이용해 겉으로는 순찰을 하는 척했지만 실제로는 은밀하게 지하 깊숙이 들어가야 했거든요.
서연아, 정말 괜찮겠느냐?
이제 와서 물러설 수는 없어요. 오빠.
지하로 내려갈수록 공기는 더욱 차가워졌고 벽면에는 이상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문양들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서연과 철수의 움직임을 따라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한참을 걸어 내려가자 거대한 성문이 나타났습니다. 문 앞에는 고대 한글로 된 글귀가 새겨져 있었어요.
진정한 마음으로 들어오는 자만이 지나갈 수 있다.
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두 사람은 깨달았어요. 이곳은 단순한 지하실이 아니라 또 다른 세계였다는 것을. 앞에 펼쳐진 것은 마치 하늘처럼 넓은 공간이었고 그 중앙에 작은 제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 위에 금빛으로 빛나는 붓 하나가 떠 있었어요. 하지만 그 붓에 다가가는 길에는 수많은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서연의 두려움을 마주하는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주변이 어두워지더니 서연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두려움들이 하나씩 모습을 드러냈어요. 어린 시절 죽을 뻔했던 기억, 의녀가 되어 첫 환자를 잃었던 슬픔, 자신의 실력에 대한 의구심들이 모두 살아있는 것처럼 나타났습니다.
이건 내가 어릴 때 아팠던 기억.
하지만 서연은 도망치지 않았어요. 그 모든 두려움들을 하나하나 받아들였거든요.
맞아. 나는 완벽하지 않아. 하지만 그래도 해야 할 일이 있어.
두려움들이 점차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의 진정한 용기를 확인한 거죠. 하지만 바로 다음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철수의 차례였습니다.
내가 서연이를 위험에 빠뜨린 것 같아.
하지만 서연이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오빠, 우리는 함께잖아요. 혼자가 아니에요.
형제의 진정한 유대감이 시험을 통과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신성한 붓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드디어 신성한 붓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 붓은 천년의 세월을 견뎌온 신비로운 힘을 품고 있었어요. 서연이 조심스럽게 손을 뻗자 붓이 스스로 그녀의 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상한 느낌이.
붓을 손에 쥔 순간 서연의 머릿속에 천년 전 첫 번째 저승사자의 기억이 흘러들어왔습니다. 신들이 인간의 생사를 정리하기 위해 만든 생사장부, 그리고 그 장부를 관리하기 위해 선택받은 존재들의 이야기였어요.
서연아, 괜찮냐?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졌어.
괜찮아요. 이제 모든 걸 이해했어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종묘 지하 전체가 붉은 기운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혈음이 자신들의 움직임을 눈치챈 것입니다.
감히 나의 힘을 빼앗으려 하느냐.
드디어 최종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혈음이 마침내 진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저승사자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수백 년 동안 인간들의 영혼을 흡수한 탓에 반쪽 얼굴이 썩어 문드러진 괴물의 모습으로 변해 있었거든요.
수백 년 공들인 내 계획을 망치려 하는구나.
명진이 나타나 서연과 철수 앞을 막아섰습니다.
혈음, 이제 그만해라. 내가 흡수한 그 영혼들을 봐라. 모두 고통받고 있잖아.
고통?
그들은 죽음에서 벗어났다. 영원한 삶을 얻은 거야.
서연이 신성한 붓을 들어 올렸습니다. 붓에서 나오는 금빛 기운이 혈음의 어둠과 맞섰어요.
영원한 삶이라고요. 당신이 준 건 영원한 고통이잖아요.
서연아, 조심해.
혈음이 검은 기운을 뿜어내며 공격했지만 서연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신성한 붓을 휘둘러 공중에 글자를 쓰기 시작한 거죠. 그 글자들은 금빛으로 빛나며 혈음의 어둠을 밀어내고 있었어요.